오, 얘는 매웠다. 불이 여기서. 음.
이쯤에서 언니한테 조금 도움될 만한 그런 하나 메뉴를 시켜야 될 것 같아요.
아, 진짜?
네. 이게 머쉬룸이랑 관자랑 그러니까 관자를 으깨 놓은 샐러드식의 약간 좀 그런 메뉴가 있거든요.
음. 음. 어, 빨리, 빨리.
그거 한번 시킬까요? 사장님.
사랑은 은하수다방 문 앞에서 만나.
저희 그 머쉬룸 관자랑 뭐 뭐냐 mashed potato 하나 가져다 주시겠어요?
네. 가져다 드릴게요.
가져다 주시겠어.
네. 불편해.
음.
뿌듯하네요. 아, 다들 맛있다니까 되게 뿌듯해한다.
진짜 맛있어.
이거 되게 뿌듯하다.
그지?
그치?
나도 아까 흐뭇하게 계속 보았잖아. 계속.
맛있다.
음.
응.
진짜 여기는 나중에 진짜 또 오게 될 것 같아.
특이한 것 같아, 되게. 네.
신랑이랑 오고 싶다.
어, 잠깐만. 이 순간에 봤는데. <laughs> 어? 어디 갔어요?
없네? 여기 파스타 안 주셨는데요?
파스타 아직 안 나왔는데요? 분명히 두 개 시켰는데.
두 개 시켰는데.
면 빼고 주셨네. 면 빼고 주셨네.
역시.
<laughs> 면 빼고 주셨어.